여기도 돌체라떼 있어.
근데 한국인에서.
중국?
맛있다.
진짜 중국술 같아. 고량, 연태주 이런 거.
여기가 시, 시차는 얼마나 차이 나요?
런던 한 시간밖에 안
아, 진짜?
근데 제가 가서 앉자마자
여기가 시, 시차는 얼마나 차이 나요?
런던 한 시간밖에 안
Second time as well?
Me? It's my first time.
Yeah. First time? Okay.
<laughs>
Reached uh, two hundred uh, meters or something.
Wow.
So they, but you, you got through, right?
In Korea, in
Especially <laughs> in 응? 가보자구.
내가 체코를 다 보네.
너무 예쁘다.
제니 같아, 제니.
음, 그래서 문제인 것 같아. 런던에서 종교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네요. 아, 여름에 오면 진짜 대박이겠네요, 여기.
맞아, 여름에.
하루 깼어요. 다시 하면 돼요.
진짜 달아요, 언니. 깜짝 놀라지 마. 맛있다.
난 단 거 진짜 좋아해요.
역시. 음, 이거 언니, 아, 이게 우동이다.
이거 써도 되죠?
응.
지금
그 미국에서는 엘에이가 본가예요?
네.
좋겠다.
어.
재밌겠다, 진짜.
응.
여기 벗, 벗고 다니는 언니들 되게 많아. 응.
그,
그러다가 남자 한 명 잡아서 간.
바로 그 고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건 맞아.
응, 그거 어떻게 어쩔 수 없는 거지.
근데 이게 인지가 되는 게 다행이고.
멀었어, 멀었어.
길어서 일단 그거 일 차 당황.
어, 멀었어.
에? 약간, <laughs> 에?
바로 멀었어.
근데 또 웃을 건 또 엄청 웃으면서 갔어.
잘했어.
신났거든. L S two two one oh didn't receive anything. Okay. 큰일 났다. 잠이 안 온다.
안 자면 되지.
스타벅스 언제 열어?
아니, 내 맘, 내 맘이. Pink drink, it was my favorite.
<laughs> Give me some pink drink.
사 년 만에 먹어, 사 년 만에 백 킬로그램 가지고. 와, 진짜 에너지.
음. 이게 다야? 오늘 같이 셀피했으면 좋았을 텐데.
지연아.
네?
어, 완전 word by word.
이번에? 아니 왜 에티 다니면서 왜 카타르?
막 이렇게 얘기하고 내가 진짜 이렇게.
나도 일 년만 미국에 살다 올까?
엘에이로 와.
그럴까 봐요.
어.
<laughs> 막상 그만두니까 별거 아닌 거예요. 퇴사하니까 지금 생각이 많이 바뀌고 있어요. 굳이 내가 또 병원에 이직할 이유도 없고.
난
우리 다 합격했어요. <laughs> 음. 웬일이야 이거 치, 사람 치아 모양이었어. 띵 가자 가자. 핑크드링크 인지 보자.
Summer season.
아.
Yeah.
이게 그거야?
어쩐지 너무 싸더라.
아니 너무 진짜.
할아버지. <laughs> 먹어볼래요 언니?
응.
아, 근데 원래 이거 무슨 맛이에요?
크림. 음.
그쪽에 다 근데 영주권 있거나. 안녕, 잘 있어.
파이는 잘 되네. 그럼 너무 좋겠다.
오.
일 층 제일 좋은데?
아니, 천장이 엄청 높아.
진짜.
Enjoy. 어떡? 솔직히 프라하도 제일 맛있는 거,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와서 먹은 것 중에?
짜그리 다음에.
이런 것도 뭐 담아.
오케이. 어, 괜찮은데?
괜찮지 않아?
어.
Two pair of slippers, please. Okay. Yes. 십삼 번 분 아세요? 그
검정색? 오, 왜 세 가지야?
저 지금 너무 당황해서 제가.
와. 바쁘게 가시네. 우. 아, 한국 아니냐고. 진짜.
적당히 좀 시켜. 그래도 하고, 와.
아, 그럼.